때도 항상 예, 경기장이거든. 들어가서 여기서 항상 이, 삼 보, 이, 삼 보 싹 들어가서 인사하고 딱 삼 보 나가서 개수는 딱 밟아야 돼. 그렇게. 그 들어올 때 여기서부터 인사하면 안 돼. 여기서 인사해가지고 엉거주춤 들어오지 말고 여기서 상대방 딱 보고 싹 들어와서 들어와봐요. 자, 인사하고 자, 칼 피고 하나, 둘, 셋, 딱 손이 딱 닿아야 돼, 이렇게. 응? 이렇게 정확해요. 아, 다시. 자, 앞으로. 아, 거기서 인사하면 안 돼. 다시 들어가서 인사해. 들어가서 시작. 앞으로 들어가서 응예. 그리고 나가서 삼 부에 딱 거기서 딱 걸리도록. 자, 거기서부터 자유대련. 자, 시작! 그렇지. 네. 개경머리도 치고, 개경머리도 치고, 허리도 치고 해봐. 자, 하나. 하나, 칼 맞추고, 아, 저, 칼 맞춰. 자, 꽂아 칼. 자, 이 정도면 칠십 점 되는 거야, 출발으로. 잘했어. 네. 그렇게 잘해. 그렇게 진짜.